안녕하십니까. 경매디제이 정팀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그동안 제 목소리 없이 음악이 있는 영상으로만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어, 오늘 알려드릴 물건이 너무나 괜찮은 물건이라 생각이 되어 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초이스하는 데는 크게 어, 세 가지를 본다면 좋은 물건들을 소개해드리는 걸 바탕으로 작게는 세 가지를 구분하는데, 첫째는 정말 좋은 물건, 어, 두 번째는 이슈화 되는 물건, 세 번째는 교육이 될 만한 물건을 어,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자주 목소리로 인사는 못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은 꾸준히 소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여러 물건을 다양한 각도와 시각으로 상가와 주택, 토지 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으면 합니다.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경매디제이 영상은 유튜브를 통해 보고 계시고요. 보시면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업데이트 되는 대로 알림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징기스칸 경매 검색하셔서 어플 다운받으시고 전화나 문자 경매 상담하실 때 경매 디제이를 찾아주시면 저 경매 디제이가 확인을 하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또는 직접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십칠 타경 일공육 일구공, 전용 면적이 약 열한 평이고요. 대지 면적이 칠 점 육 평, 어, 전용 면적에 비하면 넓죠. 감정가, 최저가 모두 일억 팔천, 입찰 보증금은 천팔백만 원. 매각 기일은 올해 십이월 십칠일 월요일이고요. 어, 올 칠월에 채권자가 경매 정지 신청을 하여 몇 달 사이에 다시 나온 물건입니다. 제가 기다렸던 물건이기도 하고요. 현황 조사서를 보시면 전입세대는 없고요. 어, 임차 현황엔 오천에 백오십만 원, 먼저 눈에 들어오는 그런 숫자죠. 보증금이 오천에 백오십만 원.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업을 시작했고 확정일자도 받았습니다. 어, 대항력이 있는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근데 신고를 안 했다고 여기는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물 등기사항을 보시면 어, 깨끗하죠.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 가처분 등기가 되어 있고 인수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이일 날짜로 말소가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도 낙찰자 인수사항이 아닙니다. 이 물건 신건이기에 어, 매각 물건 명세서가 아직 나오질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매물서는 입찰일 칠 일 전에 나오니 그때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어, 문건 내역을 보시면 빨간 네모칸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 권리신고와 배당요구를 어, 임차인이 배당요구 종기일 전에, 이전에 어, 하였습니다. 이것 또한 낙찰자 인수사항 아닙니다. 하지만 매각 물건 명세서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어, 세상에는 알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어, 그 채권자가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날 경매 집행 속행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요. 채무자가 재감정 신청을 하였지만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채무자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감정가가 높게 잡히는 게, 어, 도움이 되겠죠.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토지는 오천사백만 원, 건물은 일억 이천육백만 원, 어, 보존 등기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되어 있네요. 어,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재건축을 한다면 대지 면적이 넓어서 더욱더, 어, 좋은 물건이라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수익률도 좋고요. 수익률 계산을 제가 해봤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알려드리고요. 어, 일 층 상가 앞 바로 앞에 학교 입구가 보이시죠? 이 한 장의 사진이 본 물건이 얼마나 좋은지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은 다 필요 없을 정도로 여러 학원들과 아이들 그리고 보안관도 보이고요. 그만큼, 어, 활성화된 상가라고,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사진은, 음, 골목길 초입 사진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신현초등학교와 신현중고등학교가 보이고요. 그 지적도 사진 밑으로 보시면 경의중앙선 망우역이 보이지만 역세권 뭐 그런 게 별로, 어, 의미가 없어 보이죠.
어, 학교 앞이라서 수익률에 영향이 없을 것 같은 이 물건에 한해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무리 주변에 많은 개발이 생겨도 그닥 그렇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임의로 임대 수익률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매수 가격이 낙찰가, 어, 신건 백 퍼센트 낙찰가를 한번 기준으로, 어, 계산을 해봤는데요. 매수가격 일억 팔천만 원, 대출금 칠천이백만 원 사십 퍼센트고요. 대출금리는 오 퍼센트로 잡아봤고요. 임대보증금은, 어, 신고된 금액 오천만 원, 월세도 신고된 금액으로 백오십만 원 잡았습니다. 그리고 기타 비용은 취득세와 그리고 법무비용 등 그 정도로만 잡아봤고요. 월세 연수익은 모두 합해서 천팔백만 원, 대출 연이자는 삼백육십만 원 그렇게 계산을 했더니 실투자금은 육천팔백만 원, 어, 수익금이 천사백사십만 원이나 되네요. 연수익률은, 어, 보시다시피 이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출금리와 대출금 등 기타 비용은 제가 임의로 계산을 하였기 때문에 변동이 있습니다. 낙찰을 받으시면 현 임차인과 계속 계약을 하셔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이 물건은 대기 수요가 아주 많을 것 같아서, 어, 금방 빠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적은, 비교적 적은 투자금으로 수익률 좋은 상가 경매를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이천십칠 타경 일공육 일구공 어, 신내동 학교 앞 일 층 상가. 첫째, 학교 앞 입지 수익률 최고 일 층 상가. 어, 너무나도, 어, 좋은 수익률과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둘째, 선순위 임차인, 선순위 가처분 등기. 말씀드린 대로 임차인은 신고를 하였고요. 그리고 선순위 가처분 등기는 말소가 되었고요. 셋째, 어, 비교적 소액 투자로 최고의 수익률 상가를 이런 물건이 잘 나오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들 해보시죠. 경매 디제이 정팀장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